여자여도 된다, 여자라 더 잘 될 수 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법률사무소 중현 송지은 변호사고요. 주로 기업 자문하고 민사소송, 행정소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정확히는 중학교 때부터였어요. 저희 친할아버지가 미국 변호사님이 쓰신 책을 주셨는데 그걸 보고 어, 이런 거 해보면 되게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변호사를 하고 싶더라고요. <laughs> 당연히 많이 들어보고 이게 좋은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나쁜 편견을 가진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. 어쨌든 학교를 다니면서 저에게 가장 긍정적이었던 부분은 여자여도 된다, 여자라 더 잘 될 수 있다. 계속 인풋을 넣어주셨고 그런 점 때문에 제가 뭐 특별히 이렇게 꺾인 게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저희 자존감이. 원래 여자들은 다 열심히 하기 때문에 깔아주는 사람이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정말 치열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만큼 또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 보상이 되지 않았을까요? <laughs> 아, 저는 솔직히 <laughs> 워커홀릭인 것 같고요. 사실 어제도 막 일하면서 아, 일이 너무 재밌다, 너무 큰일 났다. <laughs> 저는 어떤 결과가 있으려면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. 그게 뭐 사람마다 그 과정을 조금 더 줄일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있겠지만은 좋아하는 거를 하면서 내가 싫어하는 것들도 하게 되기는 하거든요. 근데 그 좋아하는 마음이 크면은 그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그런 좀 방어 기제가 발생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결국 하게 되고 그걸 내가 얼마나 염원하느냐에 따라서 뭐 성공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것 같아요. 어, 저는 사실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요. 저는 혼자 일하는 것보다 같이 일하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하고 사람마다 잘하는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도 뭐 친한 변호사님하고 사건에 대해서 논의한다거나 그랬을 때 좀 더 아이디어가 나오고 보는 시각이 다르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는 팀으로 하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. 네. 여자들한테 아쉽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좀 남자들처럼 쉽게 뭉치지 못하는 부분? 이런 부분인데 우리 같이 뭉치자, 연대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.
Every time it won't always be easy. I'll be there when you need me.